大家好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두 번째 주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오늘은 우리 我6点半就到了. 나는 6시 반에 벌써 도착했어요. 라는 내용에 대해서 공부해 볼 건데요. 먼저 문법 내용 같이 살펴보시죠. 우리 어제는 동태조사 了에 대해서 배웠어요. 동작의 완성을 나타내는 거고 지금 같이 보실 내용은 동작의 지속을 나타내는 거예요. 그래서 老师站着上课. 선생님이 서서 수업을 하세요. 站 서 있다는 동작이 지속되는 거예요. 그래서 마찬가지로 위치는 동사의 뒤가 되겠습니다. 두 번째는 他躺着看书. 그는 누워서 책을 봅니다. 누워있다는 동작이 역시 지속되어요. 그래서 이제 躺 하면 눕다라는 동사고요. 그 다음 세 번째 桌子上放着一本书. 책상 위에 한 권의 책이 놓여 있어요. 라는 말인데요. 放 놓여 있다는 것이 지속되어 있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 小林穿着蓝色的衣服. 소림이가 파랑색의 옷을 입고 있어요. 입고 있는 동작이 지속되는 거죠. 네. 그러면 같이 한번 필수 어휘 살펴보시죠. 첫 번째는 晚, 晚. 네, 지난 시간 배웠던 早의 반대죠. 늦게 라는 뜻이에요. 그 다음 拿, 拿. 예, 拿 하면 손에 들다 라는 뜻이에요. 그 다음 着. 예, 오늘 살펴봤던 동태조사죠. 그 다음 报纸, 报纸. 예, 报纸 하면 신문이에요. 그런데 우리 뉴스는 어떻게 말하죠? 지난번에 예문에서 한번 언급한 적이 있었는데 新闻,新闻. 예, 뉴스는 그렇게 말을 하죠. 그 다음 站 하면 서다. 그래서 站起来 일어서다. 예, 복합방향보에서 같이 예문 살펴봤었죠. 그 다음 想, 想, 예, 想 하면 생각하다. 다음 耽误, 耽误, 耽误 하면 그르치다, 지체되다. 그래서 耽误时间, 시간을 그르치다. 耽误事, 일을 그르치다. 이런 식으로 쓰일 수가 있어요. 자, 그러면 오늘 배운 문법과 필수 어휘를 바탕으로 한번 본문 내용 같이 한번 들어보죠.
对不起，我来晚了。你是几点到的？
我6:30就到了。
我在车上远远的看见你，拿着一张报纸在等我。
我想你可能有什么事耽误了。
네, 본문 같이 한번 들어보셨는데요. 전소림이 또 늦게 나왔네요. 약속 시간을 잘 안 지키는 우리 전소림. 뭐라고 했는지 한번 같이 보죠. 对不起，我来晚了. 죄송합니다. 제가 늦게 왔어요. 미안해요. 제가 늦게 왔어요. 你是几点到的? 당신은 몇 시에 왔죠? 예, 是什么什么的 하면 강조를 해주는 구문이죠. 几点 몇 시에 온 것을 강조해줬어요. 그 다음 我6点半就到了. 예, 이번 과의 제목이네요. 나는 6시 반에 벌써 도착했어요. 田小姐가 我在车上远远的看见你. 나는 차에서 멀리 보이는 당신을 봤는데 拿着一张报纸在等我. 신문지 한 장을 들고 날 기다리고 있었어요. 在 하면 현재 진행형이죠. 그 다음이요. 你想，我想，你可能有什么事耽误了. 저는 당신이 또 무슨 일이 있어서 늦은 줄 알았어요. 이렇게 얘기하네요. 예, 전소림 자꾸 지각하는데 우리 지각하면 안 돼요. 하지만 만약에 지각을 하면 어떻게 얘기하면 되나요? 对不起，我来晚了. 예, 이렇게 얘기하면 되겠습니다. 오늘의 공부 내용은 여기까지고요. 오늘 배운 내용 반드시 복습하고 넘어가세요. 자, 그러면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. 努力学习，再见。